어두운 방안, 무섭게 칼을 갈고 있는 한 남자. 무언가 결심한 듯 칼을 휘두르는데 사과? 사과 같은 얼굴을 가진 이 남자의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Let's go! 이 남자의 이름은 안술하. 셰프가 되기 위해 서울로 상경했지만 어쩌다 백수 신세. 게다가
더럽게 맛없으니까 언니가 완밥을 못했지.
안술한지 안주빨인지 아란 누나한테 사과해라.
안술하 당신은 엿을 먹어야 합니다.
수라상 저 새끼 나가리 됐으네.
아니,
왜 때문인지 글로벌하게 쌍욕을 먹고 있는데 한편 화려한 네일 아트, 우아한 발놀림, 범상치 않은 옷차림의 한 여성.
주문하신 스테이크 나왔습니다.
여기 전 위치가 바뀌었네요.
아,
방송 1분 전이라 바로 바꿔주세요.
살짝 재수가 없어 보이는 이 여성은 바로
먹을 줄 아란. 안녕하세요, 아란입니다.
700만 구독자를 가진 대한민국 탑 먹방 유튜버 주아란.
이건 뭐죠?
수박 파스타입니다.
테스트 메뉴로 올려주세요.
네가 이런 잡식만 가지고 오니까 계속 보조인 거야.
일단 드셔보세요.
저희 안술하 셰프가 개발한 신메뉴로 서비스입니다.
그렇게 신메뉴로 테스트를 받게 된 안술하.
그럼
오늘 나는,
오늘 너는,
나는,
너는, 응? 인정받겠다는 수라의 기대와는 달리
안술하, 오늘부터 해고야, 해고야, 해고야.
완전히 망해버렸다. 주아란의 방송으로 유명해져버린 그는 주방에 발도 못 붙이는 신세가 돼버렸고 그때 눈에 띈 일자리 하나.
요리에 자신 있는 입주가정부를 찾습니다. 특이한 집밥이면 더 좋고요. 업계 최고 수준의 월급 약속드립니다.
안술하로는 안 돼.
그렇게 가정부가 되기로 결심한다.
안동식 씨? 키가 어떻게 되시죠?
181입니다.
여자친구 있으세요?
없습니다.
합격입니다.
왜죠?
남자 지원자의 여자친구도 없으니까요.
예?
요리 실력을 좀 볼까요?
그때 요리 실력을 보기 위해 다가오는 누군가. 실내에서 선글라스를 쓰고 있는 어? 아까 걔잖아. 누군지 감을 못 잡는 똥식이. 그렇게 똥식이는 화려한 음식 솜씨를 보여주는데 광고주님 thank you.
이게 뭐예요? 떡?
주먹밥입니다.
합격?
음식은 드셔보시지도 않고.
특이하면 돼요. 내가 필요한 건 촬영용 음식이니까.
드디어 선글라스를 벗네요. 얼굴을 보여주세요.
집주인이 주아란?
눈치 제로.
잘 부탁해요.
드디어 알아봅니다.
안동식 씨.
이렇게 집주인과 가정부로 함께 살게 된 술하와 아란. 다음 날 갑과 을의 계약 협상 시간.
뭐가요?
입주 가정부여도 근로자니까요. 주 5일 52시간 근무 계약서에 명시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혹시 개인 화장실은 보장이 되나요? 제가 이 부분을 중요시해서요.
생각보다 호락호락하지 않은 을.
누가 집주인인지. 네, 보장해 줄게요.
예, 그럼 사인하겠습니다.
잠깐만. 일하면서 보고 들은 모든 건 절대 누설하지 마시고요. 그리고 무슨 일이 있어도 2층에는 올라오지 마세요.
예, 알겠습니다. 그렇게 주아란은 내 집주인이 되었다. 그런데
본격적으로 가정부 일을 시작한 술하.
아, 이건 옷감이 약해서 손빨래? 아, 지금 편집 중인데 좀 시끄러워서.
밀대로.
그래도 꼭 버틴다.
버티고 버티던 술하에게도 버틸 수 없는 사건이 일어나고야 마는데,
무슨 일이 있어도 2층에는 올라오지 마세요.
무슨 일이 있는지 2층에 올라온 술하. 그녀의 비밀스러운 공간까지 들어가게 되고,
지금 남의 방에서 뭐 하는 거야?
과연 남의 방에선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? 웹드라마 주인님 수라상이었습니다. 주인님 수라상은 이마트 라이브 유튜브 채널을 통해 시청 가능합니다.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